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제로지 코인입니다. 어, 여러분들 제로지 같은 경우에 오늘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상장 이후부터 계속적인 하락을 좀 만들어갔던 모습인데 최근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구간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중앙선까지 내려온 모습이고요. 어, 많은 분들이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우선 제가 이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어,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제로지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팔백이십일억 정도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이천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어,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해당 정보, 어, 바로 받아가셨으면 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제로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이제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늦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정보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어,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세력들 목표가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이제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어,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